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가복음 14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과 무교절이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일 방도를 구하며 이르되 민란이 날까 하노니 명절에는 하지 말자 하더라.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트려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어떤 사람들이 화를 내며 서로 말하되 어찌하여 이 향유를 허비하는가? 이 향유를 300데나리온 이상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며 그 여자를 책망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만두라. 너희가 어찌하여 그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니 아무 때라도 원하는 대로 도울 수 있거니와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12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가 예수를 넘겨주려고 대제사장들에게 가매 그들이 듣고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약속하니 유다가 예수를 어떻게 넘겨줄까 하고 그 기회를 찾더라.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오시기 전까지 예수님의 사역을 방해했던 사람들은 주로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주로 장로의 유전을 내세워서 예수님을 공격했습니다. 자신들이 지켜온 틀에서 벗어나는 것은 잘못된 것이라고 지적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에게는 예수님을 죽일 수 있는 정치적인 영향력이 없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로마의 속국이 되어 있었고 바리새인들은 로마와 좋은 관계를 맺지 못했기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이에 비해 제사장들을 중심으로 한 사두개인들은 로마와 정치적으로 가까웠고 그래서 정치적 영향력도 가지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바로 이들을 중심으로 예수님을 죽이기로 논의하였다고 오늘 본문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1절과 2절 말씀을 보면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과 무교절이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일 방도를 구하며 이르되 민란이 날까 하노니 명절에는 하지 말자 하더라.
그런데 이런 이들도 백성들의 눈치는 보았나 봅니다. 말로만 그런 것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예수님을 메시아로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있으니 그들로부터 비난을 받을 필요는 없다고 생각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죽이는데 동참한 사람이 예수님의 12 제자 중 한 사람이었다고 소개되고 있습니다. 10절과 11절 말씀을 보면 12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가 예수를 넘겨주려고 대제사장들에게 가매 그들이 듣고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약속하니 유다가 예수를 어떻게 넘겨줄까 하고 그 기회를 찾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 외부적인 적과 내부적인 적이 손을 잡고 있는 상황입니다. 말 그대로 사면 초과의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 속에서 예수님은 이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을 이루기 위해 죽음을 받아들이는 모습을 보여주시고 있습니다. 그것을 한 여인의 향유 옥합을 깨는 것으로 보여주고 계십니다. 3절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트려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날은 유월절 양을 잡는 바로 전날로 보입니다. 유월절 양은 유월절이 시작하기 전날 낮에 잡으면서 시작되고 그날 해가 지면 그 다음날 즉 15일 저녁에 유월절 식사와 더불어 유월절 절차가 마무리됩니다. 이 여인이 예수님의 머리에 부은 나드 한 옥합은 당시 인도에서 수입된 극상품 향유로 보입니다. 그 값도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비싼 것이었습니다. 5절 말씀을 보면 이 향유의 값이 300데나리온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즉 일반 노동자의 1년 연봉에 해당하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을 예수님의 머리에 붓자 사람들이 향유를 허비하느냐라고 화를 내고 있습니다. 4절과 5절 말씀을 보면 어떤 사람들이 화를 내어 서로 말하되 어찌하여 이 향유를 허비하는가? 이 향유를 300데나리온 이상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며 그 여자를 책망하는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럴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이 상황이 지금 무슨 상황인지 전혀 파악하지 못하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이와 같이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미 자신의 죽음에 대해 여러 차례 말씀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의 관심은 예수님의 죽음이 아닌 예수님이 왕이 되실 것에 대해 여전히 관심을 가지고 있었고, 예수님이 왕이 되는 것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돈과 명예와 성공에 관심을 가지고 있으니 1년치 연봉을 허비한다고 생각하고 흥분해서 화를 냈을 것입니다.
성공과 돈의 관점에서 본다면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기 전 나사로의 집에서 이와 비슷한 일이 있었습니다. 요한복음 12장 3절부터 7절 말씀을 보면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제자 중 하나로서 예수를 잡아줄 가룟 유다가 말하되 이 향유를 어찌하여 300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이렇게 말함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막고 거기 넣은 것을 훔쳐감이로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를 가만두어 나의 장례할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때 가룟 유다가 나서서 이 일에 대해 반대했습니다. 이때도 예수님은 자신의 죽음을 준비하는 것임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누구도 귀담아 듣지 않았습니다. 가룟 유다도 어떤 사람들도 하나님의 관점이 아닌 세상의 성공적 관점, 돈의 관점에서 이 부분을 해석하려고 했습니다. 이들의 말 자체는 틀렸다고 보이지는 않습니다. 노동자 1년치 연봉이면 적지 않은 사람들이 굶주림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틀린 말이 아닙니다. 오늘 교회 안에서도 이와 같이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회칠한 무덤과 같은 사람들입니다. 자신의 탐욕을 감춘 채 겉으로는 호의적이고 선을 베푸는 것 같지만 이들은 자신의 탐욕을 쫓는 사람들이고 결국 이와 같은 사람들이 나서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고 자신들의 이익을 챙기는 사람들임이 드러나게 됩니다. 이들에게 있어서 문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물론 겉으로는 하나님을 사랑해야 한다고 말하지만 이들은 회칠한 무덤과 같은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께서 회칠한 무덤과 같은 바리새인들을 분별하셨던 것과 같이 오늘 교회 교육자, 항종직들은 성령 충만함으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깨어 있어서 이런 사람들이 교회를 어지럽히지 못하도록 치리해야 할 것입니다. 성경은 윤리 교과서가 아닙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한 길을 제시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의 관점이 아닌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도덕책으로서 보게 되면 엉뚱한 결과를 만들어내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하는 이 장면을 우리 마음에 새기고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하나님의 길이 어느 곳에 있는지 우리가 귀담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날마다 깨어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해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그 현장에서 하나님께서 보는 그 관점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는 그 말씀에 늘 귀를 기울이게 하시고 그 말씀을 쫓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가운데 맡겨진 모든 일에 충성을 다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성령의 열매가 맺어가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의 연약함을 강하게 하시고 우리 육체의 연약함을 하나님 담당하셔서 강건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현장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